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정선 아라리 숲길 협동조합에서 근무하는 숲해설가 장현봉입니다. 오늘은 정선 그 아라리촌에서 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먼저 저 집을 한번 좀 비춰봐 주세요. 이 집은 강원도 옛날 지방에서 전통적으로 건축을 하던 귀틀집입니다. 귀틀집. 이렇게 산간에서는 이 나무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재료보다도. 그래서 나무를 베어 가지고 껍질을 벗기고 우물 정자로 쌓아 올리고 그 사이로는 흙을 발라서 집을 지었습니다. 대개 집 구조는 안방과 윗방, 부엌, 그리고 가축을 기를 수 있는 헛간, 이렇게 한 네 칸 정도로 집을 지었습니다. 그래서 지붕은 또한 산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무에서 얻을 수 있는 굴참나무를 벗겨서 저렇게 집을 지었습니다. 이러한 집을 굴피집이라고도 합니다. 그런데 이 집은 현재 지은 형태가 귀틀집입니다. 귀틀집, 주로 강원도 산간 지역에서 건축하던 그런 집입니다. 오늘은 제가 나무에 대해서는 고로쇠 나무에 대해서 <clears throat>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나무들은 본격적으로 여름이 지나고 대개 가을이 오면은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. 그 단풍이 드는 시기는 한여름이 지나고 대개 한낮의 기온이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이 나무들은 가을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나무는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 나무가 가장 어려운 게 혹독한 겨울을 나는, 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나무들은 겨울이면은 다 잎을 떨고 버리고 성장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겨울을 나고 새봄에 다시 잎을 피우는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것은 이파리는 고로쇠나무 잎입니다. 고로쇠나무 단풍입니다. 그런데 이 나뭇잎은 보면은 다섯 개 정도의 잎이 있는데 아주 다른 나무에 비해서 날카롭고 단풍이 노랗게 드는 게 아주 아름답습니다. 가을이면은. 그러니 이 잎에는 역시 그 크산토필이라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가을이면 노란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.
예, 이 나무는 고로쇠 나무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골이수라고 그랬습니다. 골이수, 즉 이 수액을 마시면은 뼈를 이롭게 한다 해가지고 골이수라고 부르다가 점차로 고로쇠 나무로 부르게 되었습니다. 이 나무는 우리 옛날에부터 많이 그 수액을 채취했는데 수액은 대체 이월 말에서 삼월 중순까지 물을 빨아 올리는 한참 그 왕성한 시기에 이 나무에서 수액을 채취해 가지고 고로쇠 물로 마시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또한 옛날에는 사람들이 다쳐, 다치거나 했을 때 뼈를 다치면은 이 나무 껍질을 벗겨서 찧어서 그 상처 부위에도 바르기로 했, 바르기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조선시대에 유명한 그 명승 무학대사님이 계셨는데, 무학대사님이 산에서 득도를 하시고 일어날 힘이 없으셨다고 합니다. 그런데 마침 그때 이 고로쇠나무 수액을 마시고 일어섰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골이수, 즉 뼈를 이롭게 하는 물이다 해가지고 그 이후부터 사람들은 이 고로쇠 물을 많이 마시게 되었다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고로쇠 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